안녕하세요, ETC Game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도넛 펑크스라는 게임인데요. 게임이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뭐 좀비 그리고 뭐 총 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재밌어 보입니다. 어떤 게임인지 일단 감이 안 잡히는데 한번 해보죠. 사방에 좀비가 있어요. 결승선에 오르면 구해줄 거예요. 왼쪽에 터치 조이스틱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움직입니다. 오, 사방에 좀비들이 있습니다. 근데 좀비가 좀 뭔가 징그러운 좀비가 아니고 귀여운 좀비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가요. 생존을 위해 핑크 도넛을 수집하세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식량인가? <laughs> 앞에 좀비가 있어요. 먼저 때리고 강하게 때리세요. 먼저 때리고 강하게 때려요? 이게 좀비인가봐요? 토끼 아니야? 자비를 보이지 마세요. <laughs> 번역이 좀 살짝 이상하네. 오른쪽이 총 쏘는 거고요. 야호, 전리품이다. 배터리를 가져가세요. 배터리? 아, 번개가 있는 거 보니까는 궁극기 같은 그런 느낌? 도넛이 더 있어요. 집어드세요. 오케이. 배터리. 얘는 뭐야? 좀 강한 좀비? 뭐 네임드 좀비 그런 느낌이에요? 머릿수로는 밀리지만 화력에서 밀리지 않아요. 필살기를 쓸 시간이에요. 오케이. 아, 오호. 뭐야? 왜 도넛을 제가 먹어? 도넛 고마워요, 이 바보. 다시 <laughs> 뺏어간 거구나. 아하, 상대방을 이렇게 쏘면은 안 맞는데? 핑크는 공격할 수 없다. 아, 그녀가 도넛을 가져갔어요. 특성을 사용해서 되찾으세요. 이거 뭐지? 슬립 걸고, 아, 좀비들이 공격을 하게 해야 되는구나. 무덤에 접근하면 도넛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. 상대방끼리는 킬이 불가능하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죽게 어떤 유도를 해가지고 도넛을 뺏어오는 것 같아요. 오, 게임 방식이 특이한데? 자, 다 가져왔고요. 근데 이게 보니까는 도넛을 가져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군요. 한 번에 먹는 게 아니고. 금방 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요. 이런 식으로 가주고요. 오, 좀비들이 많은데? 뭐야 이거? <laughs> 오, 야, 이거 게임 캐릭터들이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한데요? 좋습니다. 좀 펑키한 그런 매력도 있고요. 도넛을 100개 얻으면 승리합니다. 아까 이 도넛을 들고 있는 개 있잖아요. 얘를 잡으면 도넛이 떨어지는데 도넛을 100개까지 먹으면 승리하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. 튜토리얼 판 시작됐고요. 좀비를 이렇게 잡아주고, 아까 이걸로 재워야 되잖아요? 재워주고, 아하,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. 이거 조준 사격 되나? 되고요. 아, 약간 좀 브롤스타즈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보면은 바로 이렇게 평 나가는 게 아니고 조준을 하고 있어야 나가는군요. 자, 얘 잡으면 도넛 나오죠? 어이씨, 왜 다 뺏어가? 이렇게 공격을 당하는구나.
재우고. 이럴 때 재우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 좀비들이 좀 모였을 때 그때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플레이어한테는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요. 죽었다. 뺏어가지고. 아, 이렇게 공격이 계속 들어오는군요. 자, 지금 보자. 20개. 난가? 나구나. 1등인가? 오케이, 이겼습니다. 야, 이거 게임 방식이 굉장히 특이한데요? 뭔가 대전 액션이 아니고 어떤 생존 그런 건데 플레이어들끼리 싸우는 그런 게 아니네요. 이런 방식의 게임 굉장히 특이하네요. 보상을 받을 만큼 왕관? 무슨 동전 같은 거? 도너패스. 아, 이거는 어떤 모바일 게임이든 다 있는 시스템이군요. 가방을 열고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들이 진행되고 있고요. 캐릭터 업그레이드 되고 다음 전투 한번 가보죠. 오케이, 중앙에 아무도 없고. 오, 좋아요. 처음에 제가 앞서가고 있죠? 일단 중앙에서 버틸 필요가 굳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도넛을 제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고. 자, 이렇게 좀 주변을 돈 다음에 그 도넛 갖고 있는 좀비 걔가 나타났을 때, 오오, 좋아 좋아. 자, 가져가 주고요. 그래, 이게 도넛 먹는 게 느려. 오케이. 자, 얘 잡아주고 가져가 주고요. 도넛 41개? <laughs> 나머지는 다 0개? 누가 죽었단 얘긴데. 아, 얘 빈털터리네. 이거 먹어주고요. 자, 여기 도넛, 얘 좀비. 오케이, 좋아요. 튜토리얼판이라 그런지 일단 너무 쉬운데요? 오케이, 뺏어가지고 이것도 먹어주고. 한 이쯤에서 써볼까요, 이거? 이거 도넛 많은 애들한테 몰리는 건가? 저한테 좀 좀비가 많이 몰리는 느낌? 그래요. 그 다음에 살짝 도망가주고. 일단 제가 도넛이 75개라서 나머지 애들은 경기 끝날 때까지 저를 못 따라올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주고. 이건 뭐야? <laughs> 버그인가? 좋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이길 것 같은데? 이겼습니다. 일단 얘네들은 튜토리얼판 같은 느낌이라서 보실 텐데요. 이거 사람들이랑 할 때 얼마나 치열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. 플레이어들끼리 서로 킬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가 죽게 계속 유도를 하는 거잖아요. 자, 트로피 보상이 또 있고요. 야, 이것도 뭐 거의 다른 게임 비슷하네. 새로운 캐릭터인가? 오, Pooper. <laughs> Pooper. 그 똥을 상징하는 그런 건가 봐요. 좋아요. 펑크, Pooper, 선택. 얘는 좀 다른 캐릭터 같죠? 시작. 자, 시작됐고요. 중간에 가서 빨리 먹고. 이속이 좀 빠른데?
좋아요. 다 먹었고. 이거 뭐지? 똥 표시? 아, 아까 그 실명이 이건가 보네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거 뭐지? 재우는 거보단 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인데? 재우는 건 아예 멈춰 있잖아요. 이거는 아까 그 제가 당해봤을 때 움직이는 건 됐었거든요. 물론 제가 맘대로 조작은 안 됐지만. 먹어주고. 이거 알약은 뭐야? 아, HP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 먹어주고. 자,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굳이 좀비를 잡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몰고 다니다가 그 플레이어한테 이렇게 싹 몰아주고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도망가주고. 도넛이 제가 지금 1등이죠? 자, 이렇게 있다가, 얘 죽었다. 일단 제가 먹어야겠다. 잠깐만, 총 쏘는 게 좀 다른데? 아, 얘는 약간 머신 건 그런 식이구나. 산탄 머신 건? 뭐 그런 느낌으로. 오케이, 좋아요. 요 캐릭터 밑에 보면은 ammo처럼 뭔가 그런 장전한 총알 발수가 있고요. 배터리 왜 이렇게 많어? <laughs> 이거 AI 수준이 너무 낮은데? 자, 이렇게 먹어주고 피해주고. 자, 이거 몰아가지고 얘 줘야겠다. 아, 이거 죽었네. 자, 이런 식으로 가서. 오, 궁극기 센데요? 좋아요. 아이, 너무 쉽잖아, 그 게임이. <laughs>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임이네요. 사람들이랑 한번 좀 붙어보고 싶네요. 자, 트로피 보상에 또 새로운 캐릭터가 열릴 것 같은데, 오, 이거 뭐야? 누구지? 디즈라이크. 오, 자가 소용돌이. 새로운 캐릭터. 얘도 한번 써보죠? 디즈라이크. 따봉? <laughs> 약간 SNS 하는 그런 인스타그램? 아니면 인플루언서 그런 느낌이네요. 이건 뭐야? 자기 소용돌이. 멀리 있는 유용한 아이템을 모조리 끌어당겨. 아, 전략적으로 캐릭터마다 운영 방식이 좀 많이 틀리겠어요. 자, 그럼 또 다음 판 한번 해보죠. 아, 여기 튜토리얼 4에 5라고 써있구나. 이게 5판까지 해야 튜토리얼 끝나겠네. 자, 또 시작됐고요. 얘는 어떤 게 다를까? 아, 이속이 좀 느리다, 얘는. 총 한번 쏴봐야지. 아, 똥 맞았어. <laughs> 오, 얘는 약간 저격 느낌이네. 오케이. 빈결 걸렸고요. 도너츠. Store here는 뭐야? 이거 뭐지? 이렇게 가면은? 아, 잠깐만. 도넛이 뺏기는 것 같은데? 자, 이거 하면은 유용한 아이템 온다 그랬는데? 뭐야, 뭐 오는 게 없어. 자, 이렇게 쏴주면서 좀 피해주고. 자, 얘 좀 캐릭터 운영이 별론데? 자, 이거 먹어주고. 이속이 너무 느려, 일단.
자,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자, 이거 먹어주고 25개. 지금까지 캐릭터 3개를 해보고 있는데 제일 저랑 잘 안 맞는 캐릭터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이속도 느리고 또 총 그 종류 자체가 약간 저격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기동성도 좀 떨어지고, 얘는 혹시 하게 되면은 저랑 스타일이 맞지 않아서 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먹어주고요. 아, 이런 식으로 뭐 배터리 같은 게 땡겨지는구나. 오, 108개. 100개 먹었으니까 끝나는 거겠죠? 아니야? 뭐야? 아, 이거 죽었네? 잠깐만, 잠깐만. 저 털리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제가 다 먹었네? 이런. 아하. 오, 잠깐만. 오, 다시 100개? 좋아요. 아직 게임 시스템이 잘 이해가 안 되는군요. 이대로 지키면 되겠죠? 끝났습니다. 아, 얘는 보면은 확실히 그 인스타 하는 애라 그런지 계속 플래시가 터지고 있네요. 마지막 튜토리얼은 제가 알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튜토리얼 완료했고요. 저는 해보니까는 요 슬리피 얘가 제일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. 기본 캐릭터. 튜토리얼 끝났으니까 이제 일반 게임이겠죠? 한번 해보죠. 자, 유저들하고 할 때는 진짜 어떨지 궁금해집니다. 오, 좀 화면이 달라졌어. 플레이어 찾는 중. 와, 확실히 캐릭터들이 좀 개성 있는데요? 제 오른쪽에는 마인크래프트 아닌가? <laughs> 자, 시작됐고요. 일단 중간에 가서 빨리 먹어주고. 좋아요. 오케이, 먹어주고. 자, 이 게임을 해보니까는 일단 좀비를 좀 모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HP가 없다. 자, 먹어주고. 알약을 좀 먹어야겠는데? 얘네 싹 몰려있네? 나도 중간에 있어야 되나? 잠깐만. 이거 뭐지 이거? 뭐야 이거? 새로운 뭔가 맵에 그런 장치가 있나봐요? 이 store here이 대체 뭔지 모르겠네? 튜토리얼 좀 안 나왔던 것 같은데? 일단 먹어주고. 오케이, 먹었고. 34개. 2등이고요. 이제 스킬 좀 써볼까요? 자, 이렇게 쓰고. 누가 죽어야 되는데? 오케이, 쟤 죽었다. 뺏어가 주고. 좋아요. 오! 이거 뭐야? 맥도날드야? <laughs> 저 빨리 찾아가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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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 돼. 빨리 빨리. 자, 좀 빠져주고. 얘는 뭐야? 마인크래프트 좀 생겨가지고. 아! 그 마인크래프트처럼 터지네. 아, 잠깐만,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이거 사람 맞아? 왜 뭔가 좀 움직임이 이상하지? 모사가 섞인 건가? 자, 지금 먹어주고.
39개. 잠깐만요. 이거. 먹어주고. 1등은 63개. 내가 먹어야 되는데? 오케이, 좋아요. 누가 좀 죽어야 되는데? 자, 얘 빨리 죽여야 되는데? <laughs> 자, 도넛 좀비 잡아주고 먹어주고요. 일단 제가 1등이에요 지금. 저거 먹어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죽겠다, 죽겠다. 도망, 도망, 도망. 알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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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약. 먹어주고. 오케이, 살짝 도망가주고요. 오오, 피해주고. 자, 이게 내가 먹어야 되는데. 먹어주고. 136개 1등이에요 지금. 선두 지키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주변 좀 돌아주고요. 알약을 먹고 좀 회복을 해야 되는데. 오케이, 이겼는데 이거? 2초, 1초. 이겼죠? 사람이 맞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겼습니다. 저도 처음 하는 거고 또 이제 랭크가 낮은 사람들끼리 매칭이 되니까는 좀 약간 어리버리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게임 자체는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캐릭터를 좀 바꿔가지고 요 푸퍼 얘로 해가지고 한번 다시 가보죠. 자, 매칭이 되고 있고요. 아까 전판에 비해서 좀 캐릭터들이 덜 화려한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시작됐고요. 중간에 가서 빨리 도넛 먹고. 좋아요. 똥 뿌리기. 일단 이거는 실명이 되니까는 또 쿨타임도 굉장히 빠르거든요. 될 때마다 계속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당해보니까는 진짜 엄청 짜증나는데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쿨타임 너무 빠른데? 오케이, 계속 쏘줘야지. <laughs> 좋아요. 오, 스킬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나 본데. 자, 일단 아! 걸렸어. 이동 불가. 스킬은 쓸 수 있나 보네. 자, 오케이. 지금 압도적으로 1등이죠? 아, 또 걸렸어. 똥 뿌리기. 오오오, 안돼, 죽으면 안돼, 죽으면 안돼, 죽으면 안돼. 아, 아. 내가 죽었네. 아. 자, 이거 가서 이거 뭐야? 트럼프 좀비야? <laughs> 외국 게임이라 그런지 캐릭터들이 좀 외국 그런 캐릭터가 많군요. 자, 쏴주고.
이게 바닥에 이미 트랩이 깔려있는 거는 그 뒤로는 올라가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깔릴 때 조심해야지. 뭐야, 1등 왜 이렇게 점수가 많어? 1등 어딨어? 잠깐만, 1등이 얘인데 지금 도너츠가 51개인데 지금 들고 있는 게 31개거든요? 그 아까 바닥에서 뭐 나오는 그 스토어? 거기에다가 세이브가 되는 건가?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? 씨, 올렸어. 들고 있는 거랑 실제 개수랑 좀 차이가 나긴 하네요. 오케이. 약간 그런 개념인가? 그 도너츠 많이 들고 있으면은 죽었을 때 좀 데미지가 크니까는 여기다 맡기는 그런 식인가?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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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, 이렇게 해주고. 어떻게 되는 건데 이러면? 전판에 비해서 확실히 사람들이 좀 컨트롤이 좀 되네요. 저는 2등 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아까 그 store here 거기가 도너츠를 세이브하는 장소네. 도너츠가 뺏기는 게 아니고. 그럼 거기에다가 좀 전략적으로 좀 사용을 해야겠네요. 네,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도넛 펑크라는 게임이었는데요. 상당히 특이한 방식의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플레이어들끼리 어떤 경쟁이나 싸우는 게 아니고 플레이어를 죽게 유도를 해가지고 어떤 재화가 되는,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도너츠죠? 그거를 뺏어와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방식의 게임이었는데요. 게임 그래픽 자체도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고 개성이 넘치는 게임이었고요. 랭크가 높아지면은 사람들끼리 좀 치열한 전투가 될 것 같아요. 또 이게 플레이어가 서로 킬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운 좋게 어부지리로 막 그렇게 가져가는 것도 있을 것 같고 상당히 다양한 게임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재밌게 플레이 했고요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